반짝이는 불빛처럼 오늘도 작은 설렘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차갑지만 상쾌한 공기 속에서 천천히 배움으로 걸어가요. 같이 수업 듣는 분이 귤 두 알을 나누어 주셨어요. 작은 나눔이 마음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오늘은 프리미어 프로로 영상 편집을 배웠어요. 조금 어렵지만 배우는 과정이 참 즐겁답니다. 노래도 순삭. AI로 동화를 만드는 작업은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가는 느낌이었어요. 상상이 현실이 되는 순간 참 신기해요. 배움은 언제나 현재 진행형이에요. 모르는 걸 알아가는 과정이 참 설레요. 따뜻한 돌솥밥 향기, 마음까지 녹여지는 순간입니다. 맛있는 식사 한 끼가 큰 위로가 되기도 하죠. 식사를 마칠 즈음 고모부와 고모님에게 반가운 연락이 왔어요. 발걸음이 가벼워졌습니다. 오랜만에 뵙는 분들이라 설렘이 살짝 더해졌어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따뜻한 안부와 응원이 마음을 단단하게 해줍니다. 시장을 천천히 걸으며 평범한 오늘의 사소한 행복이 많다는 걸 다시 느꼈어요. 오늘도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 우리는 멈추지 않고 조금씩 나아가고 있으니까요.